KBS 이사회가 오늘 김의철 사장 해임 제청안을 육 대 영으로 의결했습니다. 야권 추천 이사들이 절차 부당성을 주장하면서 표결에 불참한 상황인데요. 권영철 대기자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정부에서 이 공영방송사 뭐 이사 경영진 교체를 계속 해나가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오늘은 이제 KBS 김의철 사장에 대한 해임 제청안이 올라갔는데 어떻게 육 대 영으로 나온 거죠?
네. KBS 이사가 열한 명인데요.
예.
여권 추천 이사가 여섯 명, 야권 추천 이사가 다섯 명입니다. 원래는 야권 칠, 여권 사였는데 이사장과 이사 두 명을 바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육 대 오가 된 상태에서 어, 예.
예. 다섯 명이 전부 퇴장하니까 그 육 대 영이라는 결과가.
여권 추천 이사 여섯 명이 다 찬성해서 육 대 영이 된 거고요.
아.
어, 어쨌건 이제 야권 추천 이사 다섯 명은 김 사장 해임의 절차적 부당성이 있다면서 표결 직전에 모두 퇴장을 했어요.
음. 절차적 부당성이란 어떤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 야권 추천 이사들이 오늘 오후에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예.
KBS 이사회의 김의철 사장 해임 제청안 강행 처리는 그 절차와 내용에서 정당성을 전혀 갖추지 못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야권 추천 이사들은 사장 해임 제청안은 무엇보다 중요한 사안임에도 주요 안건이 아닌 긴급 안건으로 상정이 됐고, 해임 제청안은 처음에는 두 페이지 분량이었다가 이틀 뒤에 팔 페이지 분량, 그리고 다시 십육 페이지로 다섯 차례나 달라졌다는 겁니다.
음. 어.
또 해임 사유도 네 개에서 시작해서 열 개가 되었다가 다시 여섯 개로 줄어들었는데, 특히 오늘 이제 표결 직전이었잖아요.
네네.
오늘도 두 번이나 제청안이 수정되었다는 겁니다.
어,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명백한 절차적 하자고 졸속과 주먹구구의 전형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여섯 가지의 해임 사유 또한 어, 하나같이 합리적 근거와 타당성을 결여하고 있다. 특히 몇몇 사유는 역대 사장의 해임 취소 소송에서 법원이 해임 사유가 될 수 없다라고 결론 내린 것과 판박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아, 예, 예.
야권 이사들은 나중에 법원에서 김의철 사장의 해임이 취소되더라도 오늘 당장은 해임 제청안 처리 숙제만 하면 그만이라는 태도가 아닐 수 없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음. 여기까지가 이제 퇴장한 야권 추천 이사들의 이야기였고요.
예.
그러면 오늘 찬성표 던진 그 여섯 명의 이사들 이야기 좀 들어봐야죠.
KBS 서기석 이사장은 이에 대해서 해임 사유가 바뀐 건 없고 열 개 해임 사유 중에 한 개는 철회했고 아홉 개의 사유 중에 아홉 개 사유를 여섯 개로 통폐합했을 뿐이다.
아.
그리고 새로 추가했던 해임 사유 한 개는 이거를 발의한 이사가 철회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뭐 본, 본질적인 내용 자체는 변함이 없는데 뭐 일부 좀 조정했을 뿐이다라는 취지인 거네요.
서기석 이사장이 헌법재판관 출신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물어봤는데 절차를 어기면은 이게 해임 무효 소송에서 불리하지 않느냐에 대해서는 답을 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오늘 해임 제청안이 뭐 의결되면서 김의철 사장은 바로 해임이 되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임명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이 해임 제청안을 재가하면은 바로 해임이 되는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에서는 고대영 사장의 해임 제청안이 이사회를 통과한 다음 날 재가를 해서 해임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내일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할지 좀 봐야겠네요.
뭐 개각 이후에 뭐 해임하거나 해서 논란이 조금 묻힐 수도 있겠죠.
네. 그럼 오늘 김의철 사장은 좀 입장을 냈습니까?
어, 해임 제청안이 통과된 직후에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수십 쪽에 이르는 소명서를 제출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나지 않아 해임 제청안이 의결됐다. 소명을 듣고 충분한 검토한다기보다는 뭔가 쫓기듯 시간을 정해놓고 형식적인 요식 행위를 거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예.
그러면서 사필 규정이란 말이 있다. 어, 뭐 지루한 법정 공방이 계속될 텐데 담담하고 당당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대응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편 좀 다른 뉴스이긴 합니다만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심의 소위가 오늘 열렸거든요.
예.
어, 김만배 씨의 뉴스타파 인터뷰를 인용 보도한 방송사 다섯 곳, KBS, 엠비씨, 에스비에스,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전부 제작진 의견, 의견 진술을 듣기로 했습니다.
어, 네.
의견 진술은 심의위원들이 중징계인 법정 제재가 필요하다고 의결하는 사안에 대해서 해당 방송사의 소명을 듣는 절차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의견 진술 들어보자 이런 취지가 아니네요.
이건 중징계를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절차가. 아, 그렇군요.
야권 추천위원들은 긴급 심의에 반대하면서 의결에 참여하지 않았고요. 여권 추천위원 세 명이 의견 주출에 전원 찬성을 했습니다. 방송계가 돌아가는 걸 보면은 여권, 야권 진영으로 딱 나눠져 있죠.
예.
정치권 돌아가는 것과 판박입니다.
너무나 <laughs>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권영철 대기자였습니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